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구십삼 장 볼륨 좀 조절해 주세요. 너무 웅성거려요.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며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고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에베소서 사 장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할지니라.
그리고 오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우리가 고난 주간을 맞이하면서 정말 보람되고 의미 있는 고난 주간, 예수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고 예수님의 환난에 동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가 짊어지는 그런 믿음의 그런 결단을 가지고 우리가 한 주간을 생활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이하에 오 장 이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하나님을 본받으라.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본받고 오 장 이 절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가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사 장 삼십이 절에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가 서로를 용서하라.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큰 주제를 가지고 내가 한 주간 동안을 경건 일지를 써야 되겠다. 경건 일기를 쓰고 경건한 삶을 살고 정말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의 향기가 나오고 예수의 영광을 닮아가고 예수의 빛이 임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내가 살아야 되겠다. 결단하고 기도한다고 한다면 큰 대주제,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아라. 하나님을 본받아라. 오늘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본받고, 그리고 사 장 삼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했던 것처럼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서로 용서하라.
우리 이천이십오 년 사월 고난주간에 한 주간 동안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내 마음속에 내가 그냥 생각으로는 마음으로는 그냥 내 입술로는 용서하고 지난 것처럼 잊혀졌던 지난날에 용서하지 못하는 형제에 대한 미움과 형제에 대한 섭섭함과 이웃에 대한 마음의 상처, 특별히 가족들 간에 갖고 있는 마음의 상처, 어느 집안을 막론하고 어느 집안을 막론하고 고루고루 모두가 다 평안하고 다 형통하지 못하고 어딘가에는 누군가와는 관계가 상처가 맺혀 있고 용서하지 못하고 있고 증오가 남아있고 미움이 남아있고 미움이 남아있고 내 형제를 미워하고 형제에 대한 상처와 섭섭함을 우리가 안고 있으면 기도를 하는데도 기도가 막히고 기도가 열리지 않고 기도가 열리지 않고 또 내 마음에 참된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가 없고 기쁨 누릴 수가 없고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하고 부활주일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던 그 부활의 기쁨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 한 주간 동안을 우리가 지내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마음속에 상처, 용서받지 못한 것, 용서받지 못했던 것, 증오하고 살던 것, 미워했던 것, 섭섭했던 것, 가족들 간에 얽혀있는 마음의 상처, 용서하지 못했던 지난날의 마음속에 있는 찌끄러기라도 우리가 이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를 용서했던 것처럼 너도 용서하고, 너도 용서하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를 사랑한 것처럼 너도 사랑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깨끗하게 내 이웃을 용서하고 내 가족을 용서하고 내 형제를 용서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기 시작하면 우리 기도가 달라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을 막론하고 마음에 응어리가 있거든요. 누구를 막론하고 아무리 좋은 가정, 화목한 가정, 그 가정의 내면을 들여다봐도 영적인 민, 민감한 눈으로 성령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마음의 응어리를 다 안고 살고 있는 마음속에 있는 그 응어리, 돌짝처럼 돌멩이처럼 굳어있는 마음의 응어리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마음속에서 녹아지게 하고 용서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고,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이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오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했던 것처럼 너희도 용서해라. 왜 용서하고 우리가 가야 되느냐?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누구에게 틈을 주지 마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아주 작은 틈, 그 작은 틈만 있어도 마귀는 헤집고 들어오는 거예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의 상처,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에이 그런 거, 그런 거라고 하는데 마귀는 그런 걸 가지고 살인죄를 만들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 마음의 상처를 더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머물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쏟아버리게 하는 게 마귀의 역사입니다. 오늘 아침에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그리고 이십육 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내 마음의 혈기나 내 마음의 분노나 내 마음의 상처나 내 마음의 섭섭함이나 지난날 가족들 관계에 섭섭했던 그 섭섭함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마귀가 집을 짓는 마귀의 통로가 돼가지고 내가 어두움에 잡혀있고 어두움 속에서 내 영혼이 고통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 지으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서로 용서하라. 이렇게 용서가 내 안에 선포되고 용서가 이루어지게 될 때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으로, 축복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나와 여러분들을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하나 더 같이 보십시다. 이십사 절, 이십삼 절부터 봅니다. 이십이 절부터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을지니라. 구습을 쫓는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상처를 끌어안고 마음의 응어리를 끌어안고 마음의 섭섭함을 안고 용서하지 못하는 섭섭함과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살던 옛사람은 다 벗어버리게 하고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이번 고난주간을 우리가 함께 참여하면서 정말 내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내 심령이 변화가 돼가지고 내 삶이 변화가 돼가지고 내 마음이 변화가 돼가지고 하나님 안에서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의 새 사람, 하나님의 새 사람, 그 하나님의 새 사람이래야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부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으며 하나님의 소망을 안고 우리가 함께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하나 같이 하나 더 보십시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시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하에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과감하게 벗어버리고 과감하게 벗어버리고 정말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을 입어라. 마음의 응어리를 다 벗어버리고 마음의 상처를 다 치료받고 용서하지 못하던 것 이제는 다 용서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면서 정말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와 여러분들이 이 한 주간을 변화되어서 살아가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너희를 세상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것처럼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이 엎드려 기도하는 모든 기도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정말 예수 안에 거듭난 사람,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을 따라 변화된 심령으로 새롭게 되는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나와 여러분들이 이번 고난 주간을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시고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더 이상 지난날의 죄의 상처로 끌어안지 않게 하시고 용서하지 못하던 것 용서하게 하시고 사랑하지 못하던 것 사랑하게 하시고 허물은 덮어버리게 하시고 수치도 덮어버리게 하시고 모든 죄는 벗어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입는 복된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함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용서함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마음속의 응어리들이 녹아지게 하시고 마음의 상처가 치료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형상과 은혜가 이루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